예배 순서가 조금 이렇게 변동이 있고 한데 한 1, 2주 안에 이렇게 정리가 조금 더 될 것입니다. 오늘 조금 제가 조정하면서 조금 복잡해졌는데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고 1, 2주 안에 조금 심플하게 정리가 될 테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교회의 기초 두 번째로 은혜, 교회의 기초는 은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분 뒷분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하실까요? 옆분 뒷분. 오늘 어떻습니까? 그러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시작. 오늘 어떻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내일은 어떨 것 같습니까? 인사하시면 정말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하시는 거예요. 시작. 내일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에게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매일매일은 정말 좋은 날입니다. 정말 좋은 날입니다. 네, 오늘 같이 본문 통해서 우리 같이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본문 내용은 기도에 대한 사실 교훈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은 이제 과부하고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죠. 그래서 이건 기도의 비유이고, 또 오늘 9절 이하의 이 말씀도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의 교훈을 이 성경에 적어 놓으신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서 과연 우리는 교회의 기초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을 배울 수 있을까? 그 부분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읽은 이 본문에는 두 사람이 나오죠. 두 사람이 기도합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자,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전혀 다른 대우를 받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학자이면서 영적인 그 사회 지도층에 속해 있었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위치였습니다. 반면 세리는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었죠. 로마 정부를 위해서 동족들에게 세금을 걷었습니다. 근데 그 세금을 거둘 때 자기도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걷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로마의 앞잡이다 이런 소리를 들었고, 너희들은 같은 유대 종족의 피를 빨아먹는 이 파렴치한들이다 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불리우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이제 기도하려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간 거죠. 이 당시 유대인들이 기도할 때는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했어요. 3시, 6시, 9시 이렇게 걸쳐서 기도했는데 우리 시간으로 보면 오전 9시, 그리고 정오 12시, 그리고 오후 3시입니다.
자, 어느 시간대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바리새인과 세리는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고 기도할 때에 서로 따로 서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당시에 이렇게 서서 기도한다는, 우리는 잘 사실 서서 기도하지 않죠. 근데 유대인들은 서서, 지금도 뭐 서서예요. 통곡의 벽 가면 막 서서 벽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이 당시에도 서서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 좀 한다는 사람들이 일상적인 기도의 그 어떤 한 형태입니다. 이렇게 지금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러 올라갔고 기도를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기도의 모양도 중요하겠지만 기도의 내용은 얼마나 더 중요하겠어요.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응답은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하나님의 응답은 더 중요하잖아요. 먼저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내용이 성경에 나오죠. 바리새인은 어떻게 기도하느냐, 무엇이라고 기도하느냐, 이게 11절이에요. 보니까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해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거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일까요? 나는 토색 안 한다. 나는 불의 안 한다. 지금 누구 들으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예, 세리 들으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 당시에 사람들은 세리는 토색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계속해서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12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바리새인이 두 종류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두 가지 내용을. 하나는 하나님, 저는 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세리와 같이 하나님, 저는 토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저 세리와 같이 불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간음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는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리새인이 지금 자기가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은 바리새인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이죠. 그러면 바리새인이 자기가 기도하고 있는 그 내용에 있는 그 행동은, 그 행동 자체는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문제가 그 행동 자체는 사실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리처럼 살지 않았고, 내가 불의를 행하지 않았고, 간음하지 않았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고, 11조를 드리고 있다. 여러분, 이것 자체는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그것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하나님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냐 이거예요. 바리새인의 이 기도의 문제는 자기의 모든 행동을, 자기의 모든 기도를 지금 세리와 비교하고 있는 데에 문제가 있다 이거예요. 세리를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는 거예요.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나의 우월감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어떤 신자는 여러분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해요. 어떤 걸 하냐면 내가 너보다 낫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해요. 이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반면에 세리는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는가? 13절을 보니까 13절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세리의 기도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느냐? 먼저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그 당시에 세리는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방인의 뜰에서 기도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성전 안에서 들어가서 기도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또 그의 기도의 태도를 보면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이 당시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기도 좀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기도의 한 형태가 어떻게 하는 것이냐? 눈을 들고 하늘을 쳐다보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뭐 이미지 사진 같은데 기도할 때 많잖아요. 눈을 들고 하늘을 딱 쳐다보면서 오 아버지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 당시에 기도 좀 한다는 사람들의 기도의 자세입니다. 근데 세리는 그렇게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슴을 칩니다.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얘기해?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하나님은 바리새인의 기도의 소리도 들어보셨고 세리의 기도의 소리로 들어보셨어요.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응답은 전혀 다르다 이거예요. 그 말씀이 14절이죠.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응답이 간단히 말하면 이것입니다. 나는 바리새인의 기도는 받을 수가 없고 세리의 기도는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바리새인의 기도는 받을 수가 없다. 그리고 세리의 기도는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행동적인 면에서는 바리새인은 거의 완벽했습니다. 행위적인 면에서는 토색하지 않았고 불의하지 않았고 간음하지 않았고 금식을 일주일에 두 번씩 했고 11조를 드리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받으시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죄인인 세리의 기도를 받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 우리 신앙에 너무나 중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에 너무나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이유는 바리새인의 기도의 모든 근거는 자기 업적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랑에 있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하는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에요. 자기 자신입니다. 내가 이루어 놓은 나의 업적, 내가 이루어 놓은 나의 헌신, 나의 노력, 나의 수고, 나의 행위, 나의 성취, 나의 업적이 자기의 기도의 근거가 되어버리니 하나님의 은혜는 설 자리가 없는 거죠. 하나님, 나는 저 세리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저 세리처럼 토색하지 않았습니다. 불의하지 않았습니다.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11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게 기도의 근거가 되어버리니 기도의 근거가 자기 공로라 이거예요. 기도의 근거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나의 신앙을 이만큼 갖고 있고 내가 이만큼 수고했고 이만큼 섬겼습니다. 자기 행위, 자기 업적에다가 신앙의 근거를 두고 있으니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면에 세리의 기도는 어떻을까요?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세리는 성전 안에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뜰에서 기도합니다. 고개도 들지 못합니다. 가슴을 칩니다. 그러면서 기도도 짧아요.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고개도 들지 못해요. 자, 세리가 지금 기도하는데 이 세리의 기도를 가만히 들어보면 세리는 자기의 기도의 근거를 어디에다 두고 있는가? 자기 행위가 아닙니다. 자기 업적도 아니에요.
어디에 두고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근거를 하나님의 은혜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내 자신의 기도의 근거를 두고 거기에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하여서 한 사람은 자기 행동에 자기 업적에 기도의 근거를 두고 있고, 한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자신의 기도의 근거를 두고 있으니 그 결과 하나님은 바리새인의 기도는 거부하시고 죄인이지만 세리의 기도는 받으셨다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이 비단 기도에 대한 이야기는 뿐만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 신앙적으로 볼 때 우리의 모든 신앙 생활, 우리의 모든 인생 생활은요, 그 근거가 다 어디 있느냐? 이제 신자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신자는 그 신앙생활의 모든 근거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내 모든 이렇게 구원의 근거가 나의 업적, 나의 노력, 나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나의 모든 구원의 근거와 이유가 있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 신자잖아요. 그러니 나의 모든 인생에 걸어가는 발걸음, 나의 모든 신앙생활의 모든 발걸음, 나의 헌신, 나의 수고, 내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모든 것도 다 그 출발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남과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대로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 믿음의 여정을 이렇게 걸어갈 때에, 여러분 신앙적으로 볼 때에, 여러분 믿음의 여정을 제일 힘든 사람이 누구인가? 그 사람은요, 제가 보니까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이에요. 자기 의가 강한 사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내가 하나님 이만큼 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헌신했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내 신앙을 살아가는 사람은요, 제일 힘든 사람이라 이거예요. 자기 의가 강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 그 사람은 순종이 없습니다. 겸손이 없어요. 겸손한 것 같은데 겸손하지 않아요. 복종이 없어요, 여러분. 복종이 없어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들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어떤 성도가 자기의 젊은 날 애써 일하여 수고하여 열심히 살아서 얻은 물질을 교회에다가 이렇게 참 이렇게 그랜드 피아노가 있잖아요. 이런 피아노를 탁 사서 하나님 앞에 성물로 헌물로 탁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한참 흘렀어요. 피아노가 이제 너무 낡아서 교회에서 그 피아노를 바꾸려고 광고를 했습니다. 한 헌신된 성도가 내가 그 피아노를 하나님 앞에 좀 드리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 성도가 그 피아노를 이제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피아노를 바꿔야 돼요. 근데 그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처음에 피아노를 드렸던 그 성도 때문이었어요. 이제 그 성도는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교회 중직자가 되었습니다. 그 성도가 피아노를 바꿀 것이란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죽기 전까지는 절대로 못 바꿉니다. 제가 젊은 날 어떻게 고생하면서 수고하여 모은 물질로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인데, 제가 드린 헌물인데, 제가 드린 헌물인데 어떻게 바꿉니까? 안 됩니다. 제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못 바꾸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죠? 이게 자기의라는 거예요. 자기의. 자기의. 자기 행위, 자기 업적, 자기 헌신이 자기 신앙의 근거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여러분, 그게 되어서 자기 신앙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자기 신앙의 올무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나의 신앙생활의 근거는 어디 있느냐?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근거는 여러분 우리 행위에 있지 않잖아요. 우리의 헌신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업적에 있지 않아요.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구원받잖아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도 여러분 나의 업적으로 되나요? 나의 노력으로 구원받나요? 나의 능력으로 구원받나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나요? 오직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구원의 근거를 우리에게 두셨나요? 나에게 두셨나요? 나에게 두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은 모든 구원의 근거를 예수님에게 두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 때문에 나는 목사님 믿음 때문에 구원받잖아요. 그 믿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나를 믿는 믿음인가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를 믿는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하셔야 돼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그러니까 모든 구원의 근거는 예수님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모든 이 출발과 이 신앙의 근거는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물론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아무 수고도 안 해도 되나? 헌신도 안 해도 되나? 봉사도 안 해도 되나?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교회를 섬기며 물질을 드리고 헌신하는 그 행위가 의미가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애쓰는 노력과 행동들을 하나님은 너무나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에 대한 상급과 보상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상급과 보상이 이 땅에서 받지 못한다고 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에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신앙적 노력은 가치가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러나 그 행위와 노력이 우리가 가진 신앙의 근거가 결코 아니에요. 그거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교를 많이 했다 그래서, 제가 전도를 많이 했다 그래서 그것이 저에게 구원의 이유인가요? 천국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자격이 되나요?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목사님이 좀 물질이 많으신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최 목사 저보고 내가 왜 이렇게 물질이 많은지 알아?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셔서 그래. 어떻게 복을 받으셨는데요? 내가 교회를 처음에 개척했을 때 내가 탈인형을 쓰고 나가가지고 주일학교 애들을 막 전도하면서 호돌이 탈인형을 쓰고 나가서 전도해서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그때 그 모습을 어여삐 여기셔서 내게 물질의 복을 많이 주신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하나님께 속으로 얘기했어요. 하나님, 그럼 저는요? 저는 호돌이 탈인형도 썼고요. 너구리 인형도 썼고요. 울라프 인형도 썼고요. 인형 종류만 5개도 넘게 써서 주일학교에 나가서 전도했고요. 탈인형 쓰고 애들한테 매도 두드려 맞고요. 심지어는 어떤 말까지 들었냐면 제가 탈인형을 쓰고 나갔는데 옆에 선생님이 있잖아요. 제가 말을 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한 초등학생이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저 탈인형 안에 들어간 사람 분명히 늙은 사람이야, 늙은 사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선생님이 아니야, 젊은 사람이야. 네가 늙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그 꼬마 애가 뭐랬는지 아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에이, 선생님 몸매가 늙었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나님 저도 이렇게 탈인형 많이 썼는데 왜 제게는 그렇게 안 주시나요? 하나님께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가 섰을 때 천국 들어가는 그 문 앞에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탈인형 많이 써서 제가 이렇게 전도했으니, 제가 이렇게 기도했으니, 제가 지금까지 헌금했으니, 설교를 많이 했으니 하나님 이게 제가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요건이고 이유입니다 라고 저는 절대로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그건 자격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 천국 문 앞에서 하나님께 얘기할 거예요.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공로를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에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의를 덧입는 자에게 주시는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와 공로를 저는 그것만을 의지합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구원의 근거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두시는, 우리에게 두면 실패하거든요. 우리 구원 못 받거든요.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근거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는 우리의 상급과 연결이 있지만 그 행위 자체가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아니고 우리 신앙의 근거는 아니에요. 우리 신앙의 오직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무엇이에요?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곳에 포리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역사도 오래되었죠. 앞으로 우리 포리교회는 어떻게 되어져야 할까요? 우리 포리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합니다. 나의 모든 신앙의 여정, 나의 모든 섬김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많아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외부적으로 믿다가 낙심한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믿음을 회복하고 은혜가 회복되어져서 몸된 교회에서 잘 배우고 그래서 그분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몸된 교회를 세우는 귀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기초입니다. 교회의 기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교회는 법도 중요하지만 기억하셔야 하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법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옳아요. 내가 하는 말이 100% 맞아요. 그러나 그 말이 교회 전체에 유익이 안 된다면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이 은혜고 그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1984년에 아마데우스라는 영화가 나왔는데 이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는 음악 영화입니다. 두 사람이 등장해요. 하나는 모차르트가 나오고 하나는 살리에르라고 나와요. 살리에르는 모차르트의 스승과 같이 나오는데 모차르트는 음악 천재입니다. 그리고 살리에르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어요. 어떤 은사냐면 천재를 발견하는 눈이 있어요. 살리에르는. 모차르트가 음악 천재인데 아무도 잘 몰라요. 그 영화상으로. 그러니까 살리에르가 이 모차르트를 발견해내요. 그리고 모차르트에게 이렇게 음악을 시킵니다. 근데 모차르트는 하나님이 음악적인 천재적인 재능을 주셨어요. 천상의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모차르트는 당구장에서 당구를 탕탕 치면서 옆에다 악보를 갖다 놓고 찍찍찍 긋는데도 천상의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살리에르는 목욕재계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그러면서도 음악을 만드는데 음악이 평범한 음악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살리에르에게 모차르트라는 이 천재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주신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살리에르가 모차르트를 미워합니다. 그리고 모차르트를 죽이려고 해요. 조금씩 음식에다가 조금씩 이 모차르트를 죽여요. 그러면서 모차르트를 또 돌봐줘요. 그러니까 모차르트는 살리에르가 자기를 죽이는 줄도 모르고 살리에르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모차르트가 죽어요. 마지막 장면이 어떻게 끝나느냐? 살리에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끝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죽였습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저런 저급한 인간에게 그런 재능을 주시다니요. 그래서 제가 죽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영화가 막을 내려요. 여러분, 그 살리에르가 나의 모든 신앙의 근거, 나의 믿음의 여정의 근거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다면 그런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을 거예요. 겸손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을 거예요. 시기하는 인생을 살아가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눈에 볼 때 나보다 부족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진정 은혜를 받은 사람은 나보다 부족한 사람은 없어요. 나보다 못난 사람은 없어요. 내가 제일 못났고 내가 제일 부족한 사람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누구를 판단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성도들이 가득 찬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포리교회를 여러분들이 그런 교회로 만들어주시고 그런 은혜가 있는 성도들로 여러분들이 되셔서 우리 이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